자, 스텝 일 실전 연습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함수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비엑스 마이너스 육에 대하여 에프 영은 사, 에프 일은 마이너스 이다 라고 했습니다. 근데 미분하라 이 말이죠. 쉽게 말해서 목의 미분법 써야 되겠죠. 분모제곱, 앞미분, 뒷미분 정리하면 이렇게 됐고, 영 대입해서 구하면 b는 마이너스 사, 또 일도 대입해야 되겠죠. 마이너스 이라고 했으니까 일 대입해서 a 값 구하면 되겠죠. 어렵지 않죠. 목의 미분법은. 그 다음 봅시다. 에프엑스가 요렇게 돼 있고, 요게 무슨 말이냐 라고 돼 있네요. 그죠? 음, 요게 무슨 말인가 한번 봅시다. 음, 에프엑스, 엑스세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돼 있습니다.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에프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이분의 마이너스 사니까 이 되겠죠. 그죠? 무슨 얘기냐면 요거를 지금 우리가 미분, 그 미분계수 공식하고 맞추려고 그러는 겁니다. 그래서 에프 마이너스 일, 이다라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에프 마이너스 일이 이다라는 결론이 나왔으니까 요거를 에프 마이너스 일로 바꾸겠다는 얘기입니다. 바꿨죠? 바꾸면 뭐가 보이죠? 지금 우리가 눈에. 요거하고 요거하고 같으니까, 그죠? 그 다음에 요게 처음 그 저기 좌표니까 에프 마이너스 일이란 미분계수, 미분계수입니다. 그러면 요걸 이제 미분해야 되겠죠. 결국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에프 마이너스 일이니까 분모제곱, 앞미분, 뒷미분 정리하면 여기다 마이너스 일만 대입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요런 문제가 나오면 저기 요런 모양꼴로 바꿔야 된다는 생각을 기본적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 아이디어만 생각하면 되겠죠. 여기서는 보면은 어 요런 모양이네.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모양, 요 모양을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요 숫자를, 그쵸, F 뭐식으로 바꿔야 되겠죠. 그런 아이디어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고, 그죠? 그럼 얘를 사인 제곱 x라 두면은 바꾸면 요 모양이죠. 딱 보면 뭡니까? f prime x죠. 결국 얘를 미분하라 그랬죠. 그러니까 요거는 우리 sin x 곱하기 sin x, 그죠? 앞미분 코사인 사인 더하기 뒷미분 하면 사인 코사인이니까 이 sin x 코사인 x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봅시다. 에프엑스는 요렇게 돼 있고 에프 프라임 엑스는 요거가 성립할 때라고 했습니다. 그럼 결국은 뭡니까? 이거 미분하라는 얘기죠. 그죠? 미분하면 분모제곱, 앞미분, 뒷미분 정리하면 이렇게 요거 마이너스 일이 되네요. 그죠? 그리고 a는 마이너스 일 되겠습니다. 문제가 싱겁습니다.
그 다음에 음, 에프엑스가 이렇게 되어 있어 나누어 떨어질 때라는 얘기는 뭡니까? 인수분해 됐다는 얘기 똑같죠. 인수분해 됐다. 나머지가 없다라는 얘기하고 똑같죠. 그러니까 요거는 요거로 나누면 몫이 있을 거고 나머지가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자, 그럼 원래는 요거 두 분, 두 개를 줘야 되는데 문자가 두 개니까, 그죠? 하나는 더 어떻게 구하냐? 어차피 얘는 뭡니까? 항등식입니다. 그래서 미분해도 그 결과는 같다. 미분했을 때 이렇게 되겠죠. 역시 앞미분, 뒷미분 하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도 이를 넣고, 그쵸? 이를 넣어서 식 하나 만들고, 여기도 이를 넣어서 식 하나 만들면 A값, B값을 연립해서 풀면 되겠죠. 그 다음에 봅시다. 미분 가능한 두 함수 에프엑스, 지엑스가 있습니다. 요거하고 요거 있습니다. 다 요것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공식 비 마이너스 에이분의 에프비 마이너스 에프에이, 요게 미분계수법이죠. limit, 그쵸? A가 B로 갈 때 이런 얘기고, B가 A로 갈 때 이런 얘기하고 똑같은 얘기죠. 그럼 뭐가 되는 거야? F'A다라는 거 알 수 있죠. 그러면 분모가 영으로 가니까 분자도 영으로 가죠. 수렴했으니까. 그래서 에프이는 마이너스 사 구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 대입을 하면 우리가 알고 있는 모양이죠. 그래서 에프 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에프 이는 삼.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수렴했기 때문에 분모가 영으로 가기 때문에 분자도 영으로 가야 된다. 그렇죠? 그래서 지원은 이 되니까 지일 대입해서 보면은 어 이거 지 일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 모양을 우리가 그 합성함수죠. 에이치엑스라고 볼게요. 그럼 에이치원은 지원 이렇게 돼요. 지원 어디죠? 우리가 구한 거? 지원이 이죠. 이니까 에프이. 에프이는 우리 또 구해놨죠. 어디 마이너스 사 이렇게 구해놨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바꿔보면 요거가 에이치엑스, 요거는 사는 사 구해놨으니까 뭡니까? 에이치원이 마이너스 사니까 마이너스 에이치원 이렇게 구하면 되겠죠. 사를 마이너스 에이치원이라고 구하면 되겠죠. 그럼 딱 보니까 뭡니까? 또 에이치 원, 그러니까 h를 미분하라 이 뜻이네요. 그럼 h를 미분하라는 얘기는 얘가 h 놨으니까 겉미분, 속미분, 겉미분하고 속미분하고 됐죠? 그럼 에이치 일은 겉미분, 속미분인데 거기 일 넣은 거니까 일일 때 값이 얼마였죠? 이였죠. 그러면 에프 이로 바뀌고 얘는 지 일이고 에프 이 구해놨죠. 우리 삼이라고. 지 일도 구해놨죠. 사라고. 그래서 삼, 사, 십이. 이건 좋은 문제라고 하면 되는 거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